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간청하는 기도로 잘 알려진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오늘의 비유를 어, 다시 한번 돌아보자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마을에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하여서 마음에 응어리가 진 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과부는 재판장을 찾아와서 자기의 억울한 어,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그 억울함을 풀어주기를 간절히 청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재판장을 찾아갔죠. 왜냐하면 이 재판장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아주 일상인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재판장은 늘 그래왔듯 이 과부의 간절한 청도 들은 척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계속해서 꾸준히 찾아오자 재판장은 너무 귀찮았습니다. 이대로 두었다간 앞으로도 이 여인이 자신을 찾아와서 계속 괴롭힐 거라고 생각한 재판장은 결국 여인의 간청을 들어주기로 하죠. 이렇게 이 비유는 끝이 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 비유를 제자들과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셨을까요? 그 답은 오늘 일 절 말씀에 쓰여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항상 기도하며 포기하지 않도록 하시려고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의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항상 기도하며 포기하지 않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항상 기도한다라는 말의 의미를 좀 알아보아야겠는데요. 항상 기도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쉴 틈 없이 릴레이로 기도하는 것입니까? 항상 기도하는 것은 쉬지 않고 쉴 틈 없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간청이 하나님 앞에 지금 받아들여지지 않았어 라고 해서 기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비유 속의 과부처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를 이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말은 나의 뜻이 하나님께 관철될 때까지 계속해서 집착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제자인 우리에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세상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영적인 공격들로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영적 공격에 대비하지 않고 있다가는 상처 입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십상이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깊이 낙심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포기하기 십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부활하고 또 승천하신 이후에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까지의 그 예측이 불가능한 기간 동안 당신의 제자들이 겪게 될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사는 동안 그리스도인들이 겪게 될 시험과 고난, 불의와 박해를 예수님보다 잘 아는 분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본인도 어, 이렇게 고난을 겪을 때마다 먼저 기도하시면서 어, 그 기도의 능력을 가장 깊이 체험했던 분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앞으로 겪게 될 고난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도록 꾸준히 기도하라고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이죠. 생각해보면 제자의 삶이란, 어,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기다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이 마음에 품고 살면서 도대체 언제인지 알 수가 없는 이 길고 긴 기다림의 시간을 견뎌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디로부터 힘을 얻어야만 할까요? 이 기다림의 끝에는 반드시 우리에게 소망의 날이 온다 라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어, 믿으면서 그 약속에서부터 우리는 이 기다림의 힘을 얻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사탄의 유혹에 타협하지 않고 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고리태, 고리타분해 보이고 또 때로는 불편해 보이는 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기꺼이 감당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아빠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 약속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우리는 지금껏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겪었던 어, 외로움, 또 때로는 남들보다 고되고 억울했던 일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남을 배려하고 희생하며 헌신했던 우리의 모든 삶에 대해서 주님께서 보상하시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해서 했던 이 모든 선택을 분명 잊지 않으시고 일일이 기억하시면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또 상을 주실 것이에요. 반대로 죄로 점철된 인생은 그에 상응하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길 끝에는 반드시 우리 주님이 계신다라는 것을 알고 믿어서 우리의 삶, 삶은 어, 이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결코 같지 않도록 계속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포기하지 않는 삶을 이어가야만 하는 것이죠. 어떤 시험과 고난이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이 영적 전쟁에서 먼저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이 상황과 현상이 비록 나에게 불리해 보일지라도 또 때로는 유리해 보일지라도 그것이 어떠, 이 상황이 지금 어떠하든 그 결론은 결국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니까 우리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때까지 더 힘을 내서 버티고 견디면서 싸워나가는 용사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우리 삶의 과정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꾸준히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꾸준히 기도할 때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고 또 그분을 신뢰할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주어진 우리의 삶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으며 어, 살아낼 수 있는 새 힘을 얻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오늘도 어제와 달라진 게 없어 보이고 또 소망이 없어 보이고 너무 고단하다 느껴지, 고단하다고 느껴지신다면 포기하지 말고 지금처럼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당신의 눈과 귀를 온전히 우리에게 기울이시는 좋으신 아빠, 아버지이심을 믿고 또 믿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관의 이유를 꺼내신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볼수록 주님은 우리가 과부처럼 끈질기게 기도하면 무관심한 재판관 같은 우리 하나님이 마음을 돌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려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불의한 재판관도 끊임없이 찾아오는 과부의 요청에 귀를 기울이는데 하물며 그와 비교할 수도 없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어떠하시겠냐는 것이죠. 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우리말 성경에는 오랫동안 모른 채 하며 내버려 두시겠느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비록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는 이 믿음의 선한 싸움, 싸움을 싸우는 것을 계속해 나갈 수밖에 없는 참 힘든 삶이 될 것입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가 준비가 되었든 준비되지 않았든 이 싸움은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그때 그 영적 싸움을 해나갈 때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당신의 모든 관심과 사랑을 오롯이 나에게 기울여 주시는 우리 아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나에게 가장 관심과 모든 신경을 쓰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 여기 함께 계시다는 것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천 년 전에 보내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다시 보내주셔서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팔 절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어려움과 가슴앓이하고 있는 그 모든 상황과 형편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을 오랫동안 모른 채 하면서 그 자리에 내버려 두지 않고 그 어려움에서 속히 그 어려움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도 나를 포기하셨나 봐 라고 오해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남들보다 바르게 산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끝까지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 응답이 더딜지라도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가 일상이 되는 그리스도인, 기도가 일상이 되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